자, 팔십사 쪽 육 번부터 해가지고 문제 좀 봅시다. 활용 문제들 조금 남아 있는데, 어, 이 활용 문제가 지금 한 십몇 년째 계속 나오고 있어. 그지? 근데 이 문제 수능에서 계속 나오고 있다는 얘기야. 근데 계속 나오고 있는데 연차별로 가면 갈수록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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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어려워지고 있거든. 그래서 문제들 한번 확인해보고 뒤에 이제 보시면은 여기 뭐 이천십 년도 때도 있고 이십 년대 것도 있어. 문제가 어떻게 바뀌어가는지 한번 보시면 좀 좋지 않을까 싶고, 일단 육 번부터 같이 한번 봅시다. 어, 첫 번째는 이 부채꼴을 이걸 더해져 가는 거거든. 음, 요것만 가지고도 풀 수 있을 것 같아. 굳이 내용을 다 안 봐도 풀 수 있을 것 같아. 자, 일단 여기서 직각삼각형에서 우리가 육십 도면 이 대 일 대 루트 삼을 알고 있거든. 그치? 자, 그러면 첫 번째 이 에스원을 먼저 구해야 돼. 그래야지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 항에서 계산할 거란 말이야. 음. 그러면 여기가 부채꼴이잖아. 이렇게. 그치? 그럼 반지름이 육짜리니까, 여기 육짜리니까 계산을 이렇게 하면 되겠지. 파이 알 제곱 육 파이 알 육이니까 삼십육 파이 하고 삼백육십 분의 육십, 육분의 일을 하게 되면 육 파이라는 답이 나와. 이게 첫 번째 거 넓이야. 두 번째 건 어떻게 계산하냐면 어, 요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첫 번째 거는 긴 삼각형하고 두 번째 거를 이 삼각형이랑 닮은 비를 찾는 걸로 합시다. 음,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이 삼각형이랑 원래 큰 삼각형이랑 닮은 비를 찾는 거야. 처음 삼각형의 게 육십 도짜리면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라서 십이고 육이고 육 루트 삼이라고 알 수 있어. 그치? 그러면 여기가 육이니까 요 남아있는 부분이 육이 되는 거거든. 요 길이가. 음. 그럼 빨간 이 부분이랑 대응되는 데가 여기잖아. 그치? 그러면 루트 삼 대 일이 닮은 비가 되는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넓이거든. 그럼 넓이면 제곱배를 해주면 삼 대 일이 될 거고, 그래서 공비가 삼분의 일이라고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첫 번째 거 넓이가 얼마랬지? 육 파이랬지. 요것만 계산하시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삼분의 이 분의 육 파이니까 약분하면 얼마가 되지? 삼이고 구 파이가 정답이 되겠다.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자, 뒤에 칠 번.
반지름 길이가 일인 원이 있다. 가로 세로 길이가 삼 대 일인 직사각형이 있다. 음, 그럼 이게 삼이고 이게 일인 직사각형이래. 그치? 그러면 첫 번째 거 요거를 구해야 되는데 반지름이 일인 원이래. 음, 잠깐만. 그러면 여기 중심부터 여기까지가 일이란 얘기잖아. 맞지? 그럼 일단 첫 번째 거 이거 넓이부터 먼저 구하자. 반지름 일짜리면 원 넓이는 파이 r 제곱하면 파이가 될 거고, 그럼 직사각형 넓이를 계산해야 되는데 잠깐만, 여기가 삼 대 일이라 그랬어. 삼 대 일, 삼 대 일. 그러면 여기를 비율로 찾으면 피타 쓰면 루트 십이 될 거야. 맞지? 자, 루트 십이 됐다. 근데 여기 길이가 실제 길이는 반지름 일이니까 길이는 이란 말이야. 음. 자, 그럼 이에서 이렇게 직각삼각형 빨간 걸 다시 한번 그려놓고 루트 십일, 삼인데 여기 길이가 이야. 실제 길이는 반지름, 반지름 해서 일, 일 하면 이가 되겠지. 자, 그럼 여기서 일로 갈 때는 얼마 곱한 거야? 루트 십분의 삼을 곱한 거지. 루트 십에서 삼으로 가려면, 루트 십에서 일로 가려면 루트 십분의 일을 곱하면 될 거야. 됐지? 그럼 가로 길이를 구했고, 가로 길이 구했고, 세로 길이 구했고, 그럼 이거 두 개 곱한 게 요거 넓이가 되겠지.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이 곱하기 이 하니까 사고, 루트 십 곱하기 루트 십 하니까 십이고, 삼 곱하기 일 하니까 삼이야. 약분마저 하면 오분의 육이 정답이 되겠다. 지금 우리 첫 번째 거 구한 거야. 음, 여기, 여기 알원 부분 넓이를 구한 거고, 이제 두 번째 거는 얘를 구해야 되는데 뭘로 구하면 좋을까? 원으로 계산하면 좀 쉽겠지. 원의 반지름이, 첫 번째 큰 원의 반지름이 얼마였냐면 지름이, 지름이 이였어. 그치? 그럼 여기는 지름이 얼만데? 지름이 얘 길이랑 같은 거잖아. 얘 길이가 얼마였어? 루트 십분의 십이었, 루트 십분의 이였지. 요 길이가. 응. 자, 그럼 길이 비율은 알았거든. 큰 원의 지름이랑 작은 원의 지름이랑 알았거든. 자, 다시 하면 어, 이 대 루트 십분의 이니까 어, 이를 약분하면 일 대 루트 십분의 일이고 루트 십을 곱해주면 루트 십 대 일이야. 길이 비율이 그렇다는 얘기지. 그러면 넓이 비율이니까 결국에는 십 대 일이 될 거고 이거 넓이는 십분의 일이 되는 거야. 첫 번째 거에. 근데 이게 두 개씩 생겨나니까 십분의 이가 R이 되는 거죠, 공비가. 그래서 일 마이너스 R분의 R이 십분의 이, 오분의 일이니까 이거 하고 첫 번째 항이 파이 마이너스 오분의 육 이렇게만 하시면 정답 되는 거고, 분모 분자에 오를 곱해서 오를 곱해주시면 좀 정리가 쉽겠지? 오 곱해주면 오 빼기 일이고 오 파이 빼기 육, 이게 정답이 됩니다. 자, 일 번은 패스할게. 조금 쉬울 거거든. 이제 이 번부터 해가지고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만 봅시다. 자, 에이원, 비원이 일이고 에이원, 비원이 일이고 에이원, 디원이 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거든. 음. 자, 일단 중점이라고 돼 있는 거 봤으니까 여기 넓이는 구하기 쉬울 것 같아. 이거 두 개 더한 게 뭐 알원이겠지. 음. 이게 일, 일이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부채꼴 넓이에서 삼각형 빼는 걸로 계산하시면 될 거야. 부채꼴 넓이는 반지름 일짜리니까 파이 r 제곱 일 제곱하면 파이고 그거에 사분의 일. 그럼 사분의 파이가 요, 요거 넓이지. 사분의 일짜리 원 넓이. 여기에서 삼각형 넓이를 뺐다. 뺐다. 이분의 일, 일 곱하기 일. 그리고 이게 이제 두 개가 있으니까 이제 첫 번째 거 넓이는 이렇게 곱하면 이분의 파이, 이렇게 곱하면 빼기 일. 이게 첫 번째 거 넓이가 될 거다. 여기까지 쉬워. 이제 두 번째가 얘를 구해야 되는데, 음, 이게 좀 복잡하겠네. 이게 맞지? 우리가 지금 알아낸 거는 뭐냐면, 음, 확실하게 알아낸 거는 일 대 이라는 걸 알아냈거든. 이게 일 대 이니까 여기도 일 대 이일 거야. 자, 우리가 생각할 거는 큰 사각형의 이 빨간색 이 사각형이랑 이쪽에 있는 빨간색 사각형이랑의 닮은 비를 찾아야 돼. 큰 사각형이랑 작은 사각형이랑 닮은, 닮은 비를 찾아버리면 그걸로 넓이가 계산이 될 거야. 자, 일단 쌤 생각에 좀 쉽게 보이는 거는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같을 거거든. 그리고 이게 일 대 이라는 걸 아니까 한쪽을 뭐 X, K, K라고 둘게. 그럼 여기 얘도 K가 될 거고 일 대 일이야. 기울기 일짜리니까. 얘는 이 케이가 될 거야. 그치? 자, 그러고 나면 이제 여기 남는 길이가 있는데 이 길이랑 뭐랑 같을 거냐면 여기를 지금 원이랑 접하는 형태니까 중심이랑 연결시켜 봐야 돼, 이렇게. 그치? 이렇게 연결시켜 보면 이렇게 나올 거고, 반지름이 아까 일인 걸 알고 있거든? 맞지? 그러고 얘가 k란 말이야. 그러면 이 부분은 일 마이너스 k가 될 거고, 얘 길이는 잠깐만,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잖아. 그러면 이에서 삼 케이를 뺀 거니까 이 길이는 이 마이너스 삼 케이가 돼. 음, 그러면 다시 이쪽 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가 일, 여기 세로 길이가 일 마이너스 k, 가로 길이가 이 마이너스 삼 케이가 될 거야. 이걸로 피타를 만들자. 자, 제곱, 빗변 제곱, 일 마이너스 k 제곱, 이 마이너스 삼 케이의 제곱. 자, 그러면 일은 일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k 제곱 더하기 사 마이너스 십이 케이 더하기 구 케이 제곱 이렇게 돼. 두 개 더하면 십 케이 제곱, 맞지? 이거 없어질 거고, 마이너스 십사 케이 플러스 사는 영. 인수가 되나? 오 케이 제곱 이로 나눴어. 음, 될 것 같다. 일, 오, 일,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근데 k 값이 일이 될 수는 없지. 일 되면 얘랑 같아지는 거니까 말이 안 되고 오분의 이가 정답일 거다. 자, 그럼 k가 오분의 이란 걸 알았는데, 그러면 큰 사각형이랑 작은 사각형이랑 비율이 일 대 오분의 이란 얘기지. 일 대 오분의 이면 길이 비율이 일 대 오분의 이면 넓이는 제곱배가 될 거고, 그래서 공비를 이십오분의 사라고 계산할 수 있다. 그래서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항, 첫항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일로 계산하시면 된다. 여기서 제일 큰 힌트가 되는 거는 원이랑 이렇게 접하면서 그려지는 거니까, 원 형태랑 접하면서 그려지는 거니까 중심부터 거리를 생각하시는 게 첫 번째가 돼야 돼. 이것만 착안하시면 나머지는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보이거든. 이렇게 찾아볼게. 자, 이 정도면 이해됐을 것 같고 삼 번 갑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음, 한 변 길이가 일인 정삼각형이 있는데 에이원, 비원의 중점이라고 그랬다. 음, 중점이라 그랬고, 지금 넓이를 구하고 싶은 부분이 지금 잘 안 보이네. 밑에 거 여기 보니까 좀 보이는데 이 부분하고 이 삼각형하고 <clears throat> 맞지? 요거를 구하는 게 목적이다.
자, 그러면 이게 중점으로 빠방 하고 잘랐으면 여기가 육십 도짜리 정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아마 삼십 도가 될 거야. 이 정도는 보이지? 음, 좀 보인단 말이야. 그지? 삼십 도짜리인 거는 보이고, 자, 그 다음에 뭐야? 아, 그러면 이 한 변의 길이가 이게 일짜리니까 전체가 일짜리면 얘 길이는 얼마 돼? 이분의 일이 될 거고, 그치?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 전체 길이는 이분의 일 루트 삼까지는 만들어지거든. 뭐 하자는 얘기지? 음. 일단 삼각형에서 부채꼴 빼는 거 하나 합시다. 괜찮지? 그 요거 구하게. 삼각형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일 한 거에서 빼기 부채꼴. 부채꼴을 파이 r 제곱 이분의 일 r 제곱 씁시다. r 제곱 r 제곱 이분의 일 루트 삼 r 제곱 세타 세타 육분의 파이로 이렇게 계산합시다. 그렇게 해서 얘를 구했어. 근데 이 뒤에 건 어떻게 구한 거야 이게? 문제 한번 읽어보자. 어, 씨원 디원, 씨원 디원이랑 씨원 디원이랑 씨원 디원이랑 씨원 씨투, 아, B에 대해서 B에 대해서 중심이 씨원이 부채꼴을 그린다 까지 했지. 맞아. 여기까지 됐고, 비투에서 비투에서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내린다. 음, 내린다. 아, 그러고 나서 이 삼각형을 만들었다. 음, 여기 수직이라는 게 힌트네. 큰 힌트. 자, 이 길이가 이분의 일 루트 삼이었지. 그러면 비투부터 C, 씨원까지 이 길이도 이분의 일 루트 삼이 될 거고, 다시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 되거든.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 되니까 요 길이도 이 대 일이면 여기에 반인 사분의 일 루트 삼이 되는 거야. 괜찮지? 어, 여기까지 구했어. 음, 그러면 닮은 비가 오히려 더 빨리 구해진다. 큰 삼각형, 이 파란 삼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가 일이었고, 요 안에 있는 파란 삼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가 지금 사분의 일 루트 삼이라고 구했으니까 닮은 비는 일 대 사분의 루트 삼이 될 거고, 넓이 비율은 제곱을 해야 되겠지. 제곱을 하면 십육분의 삼이 공비가 되는 거를 쉽게 구할 수 있다.
자, 여기까지 구했거든. 그럼 아까 마저 하던 거 얘 넓이 구했으니까 얘 넓이를 지금 얼마라고 한 거야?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일 해서 구했으니까 팔분의 루트 삼 빼기 여기가 얼마야? 지금 이거 이거 뺀 거지? 이거 부채꼴 뺀 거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육분의 파이면 약분하면 이니까 십육분의 파이 이렇게 또 구해냈고, 이 오른쪽 거 아직 안 구했거든. 오른쪽 거 마저 구합시다. 음, 자, 이 대 일이랬지. 그러면 요만큼 길이가 사분의 일 루트 삼이니까 이 남은 것도 사분의 일 루트 삼일 거고, 자, 다시 여기도 할 거야. 여기도 크, 귀찮네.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거든. 이 대 일 대 루트 삼, 육십 도짜리니까 사분의 일 루트 삼이면 반은 팔분의 일 루트 삼이고 팔분의 일 루트 삼에다가 루트 삼을 곱하면 높이가 나와. 즉 높이가 팔분의 삼이야. 된 거지. 그러면 아까 요 길이 구했잖아. 어, 더하기 사분의 일 루트 삼 곱하기 높이 팔분의 삼 곱하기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해주고, 이게 이제 첫 번째 거 에스원이네. 우와. 약분 안 되나? 약분을 마저 하면 팔분의, 이게 첫 항이다. 일단 그러면 계산을 마저 한다면 일 마이너스 알분의 요거를 싹 정리해서 적으면 되는데 팔분의 루트 삼 빼기 십육분의 파이 더하기 어, 얼마야? 팔, 팔, 육십사, 육십사분의 삼 루트 삼. 이게 정답일 거야. 분모 분자에다가 뭘 곱해서 육십사를 곱해서 정리를 합시다. 되겠지? 그럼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정답 나올 거고, 마지막 <clears throat> 사 번 문제만 같이 한번 보자. 자, 한 변의 길이가 오인, 이천이십 년 문제네, 그지? 한 변의 길이가 오인 정사각형이 있다. A, B, C, D, A, B, C, D인 정사각형이 있다. 그래? A, B, C, D 한 변의 길이가 오짜리인 게 있대. 근데 중심이 A이고 구십 도인 에이비디를 그렸다. 부채꼴 그렸다. 괜찮아. 이렇게 그렸어. 부채꼴 그렸다. 자, 근데 뭐랬냐? 에이디를, 에이디를 삼 대 이로, 아, 이거 삼 대 일이 좀 중요한 힌트일 것 같은데, 삼 대 이로 내분한 점을 에이원이라고 구했다. 그러면 잠깐만, 이 길이가 오였잖아. 그지? 그럼 얘가 이제 삼이 되는 거고, 이 길이가 이가 되는 건데, 그런 거지. 음, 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를 찾아야 돼? 이거 어떻게 그린 거야 이게? 봐야 알지. 일단 삼 대 이로 한 점을 에이원이라고 찾았고, 에이원을 지나고 선분 에이비에 평행한 직선이 호랑 만난다? 아, 이거랑 만난다. 음, 그럼 이거 구해란 이 말이야? 그치? 음, 그럼 닮은 비 찾는 거는 되게 쉽겠네. 요것만 길이만 구하면 되잖아. 자, 원이니까, 원이니까 뭐 돌리랬지? 중심부터 여기까지 거리 떠올리랬지? 이게 오야. 그럼 얘는 뭐가 돼? 삼, 사, 오겠지. 피타니까 구, 십육 해서 이십오잖아. 그지? 그래서 사라고 구했어. 아, 그러면 큰 사각형이랑 작은 사각형이랑 그 다음 작은 사각형 갈 거니까 닮은 비는 오 대 사라고 쉽게 구할 수 있고, 아니지. 그냥 닮은 비만 그런 거고 넓이만 계산할 거니까 넓이 계산하려면 제곱배 하면 이십오 대 십육이니까 공비 R이 뭐다? R이 이십오분의 십육이다 라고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야. 이것까지는 구하면 돼. 이 큰 사각형에서 차지하는 부분이랑 작은 사각형에서 또 뭐 차지하는 부분이랑 어차피 같은 비율을 이룰 거니까 큰 걸로 찾는 거야. 큰 거, 큰 걸로. 되겠지? 음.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뭐만 구하시면 된다? 요거 넓이만 계산하시면 된다. 이 넓이랑 이 넓이랑을 구해 봅시다. 어떻게 구해야 될 건지. 음, 여기를 이렇게 잘라야 되지 않을까? 중심부터 거리니까. 자, 남아있는 길이는 얼마야? 이게 사잖아, 사. 그럼 얘도 사겠지? 정사각형이니까. 이 빨간 사각형 자체가 정사각형이잖아. 이게 사라고 구했으니까 여기도 사야. 그럼 여기 이지. 이고 사면 이 대 일 대 루트 삼을 이루는 육십 도짜리가 될 거야. 그치? 그러면 아, 여기는 구하기 쉽네. 이 부분은. 어떻게 구하면 돼? 부채꼴에서, 부채꼴에서 육십 도짜리 부채꼴에서 뭘 뺀다? 직각삼각형을 뺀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지. 음. 반지름 사짜리. 그러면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삼분의 파이 이렇게 합시다. 그 다음 이거는 이고 얘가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이 루트 삼 맞지? 이 루트 삼. 자, 그러면 요거 넓이는 빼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루트 삼 이렇게 구했어. 그럼 이 부분 어떻게 구할 건데? 이 부분 밑에서 좀 볼까? 이 부분 구해야 돼.
음, 참 되게 복잡한데 이거는 <laughs> 귀찮지만 사다리꼴로 계산합시다. 요렇게 괜찮지? 음, 사다리꼴. 방금 얘도 구해놨어. 얼마라고? 이 루트 삼이라고 구해놨어. 그러면 이 길이는 좀 번거롭긴 하지만 윗변, 아랫변 계산할까요? 윗변, 아랫변은 사에서 요거 뺀 거. 윗변, 아랫변 더했지? 곱하기 높이, 그리고 이분의 일 하면 사다리꼴 넓이가 나올 거고, 거기서 이제 부채꼴을 뺀 걸로 이 부분 삼십 도지? 그래서 빼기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삼십 도면 육분의 파이, 이걸 뺀 걸로 해서 계산해 주시면 돼. 자, 그럼 결론적으로 나온 게 이 부분 넓이는 요걸로 계산하면 되고, 맞지? 요쪽 조그만 부분은 요걸로 계산하시면 돼. 그럼 두 개를 더하면 에스원이 나오는 거야. 음, 계산한 거 확인만 해봅시다. 얘 계산한 게 음, 피원이니까 얘만 나오면 되는 거지. 삼분의 십육이니까 삼분의 팔 파이, 팔 파이 맞고, 약분하면 이 루트 삼 맞아. 확인됐지? 자, 그 다음에 여기 피투 부분이 요거거든. 요거 요 조그만 부분이 요건데 그게 얘야. 맞는지만 확인해 보면 돼. 이게 팔이잖아. 팔. 이건 약분돼서 없어질 거고 팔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나왔고, 이거 곱하면 이고 십육이니까 삼만 남을 거고, 여기 그러면 사만 남지. 삼분의 사 파이. 그럼 이것도 맞지? 두 개 확인했고, 공비가 얼마? 이십오분의 십육 쓰시면 되고, 더하기 계산만 해주시면 정답이 되겠다. 여기까지 마무리할게.